안녕하십니까, 문쌤입니다. <clears throat> 아이고. 오늘은 복선화음가라고 하는 가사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 작품은 좀 재밌는 작품이에요. 그냥 한편에 약간 시트콤 같은 그런 내용들이 좀 들어있어서 읽기도 되게 편하고요. 또 교훈적 내용이 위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주제라고 하는 것들도 상당히 범주를 잡기 좀 편합니다. 그래서 해석만 잘 하신다면 크게 어려움이 없는 그런 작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조선 말기 규방가사, 규방가사 알죠? 여성들이 쓰는 가사를 우리 특별히 규방가사라고 부릅니다. 계녀가 유형에 속한다 그랬는데요. 계녀가는 이 당시에 이제 조선시대에 그 엄마나 할머니로부터 딸이나 손녀에게 그 여자들끼리 이렇게 전해져 내려오는 노래들이 있어요. 그걸 우리가 이제 계녀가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나중에 기회가 있으면 제가 한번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를 한번 할까 싶습니다. 어쨌든 계녀가 유형이고요. 부모가 결혼하는 딸에게 주는 그 부녀자의 덕목에 대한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노래로 만들어서 주면 아무래도 이제 교훈적인 내용들 같은 경우는 머릿속에 외우기가 쉽겠죠. 복선화음가는 어머니가 딸에게 이야기를 건네는 언술 구조 안에 괘똥어미 이야기가 삽입되어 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일종의 대화 형식인 거죠. 그러니까 이제 대화 형식이긴 하지만 대화라고 볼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딸의 대화는 안 나오고 엄마의 일방적인 이야기, 좀 잔소리 같은 거, 이런 게 이제 중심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그 이야기 속에 뭐가 들어가냐면 그 괘똥어미 이야기 스토리가 이 안에 포함돼서 이게 되게 재밌어요. 그렇죠? 잠시 후에 한번 읽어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구체적인 인물 형상을 통해서 부녀자가 그 당시에 조선시대 여자들이 갖춰야 될 어떤 덕목이라던가 또 행동 같은 것들이 제시됐다는 점에서 굉장히 독창적이다, 독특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제목이 복선화음인데요. 사실 요건 이제 글자가 살짝 바뀌면 좀 좋아요. 선복음화, 그죠? 우리 권선징악이라는 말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선한 일을 하면 복을 받고 안 좋은 일을 하면 화를 당한다 라는 그런 내용에서 복선화음, 그에 대한 노래입니다. 그래서 복선화음가예요. 이야기 형태로 돼 있다라고 했으니까 앞부분은 좀 일방적이에요. 즉, 그 엄마가 누구한테, 딸에게 자, 딸에게 이야기하는 이런 어떤 대화체 구성 방식을 보여주고요. 일방적으로 엄마가 이제 얘기를 쭉 해줍니다. 앞부분의 내용은요, 엄마한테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좀 이렇게 하면 어떨지 모르겠는데, 엄마가 자기 자랑하는 거예요. 왜? 다 그렇잖아요. 저도 안 그러려고 하는데, 저도 우리 아들한테 가끔 그러거든요. 야, 아빠 옛날에 말이야. 뭐 이런 얘기야. 가끔 해요. 제가 옛날에 운동 좀 잘하고 그래서, 공부도 좀 하고 그랬으니까, 그런 얘기하면 되게 우리 아들은 고개 돌리고 싫어해요. 어쨌든 그런 비슷한 얘기예요. 봅시다. 아들 형제 진사 급제 가문도 현격하다 그랬습니다. 가문이 굉장히 뛰어나다, 훌륭하다라는 뜻이겠죠. 이게 누구 덕이다? 내 덕이다. 내 덕이다. 그래서 내가 와서 아들도 낳고, 옛날에 그 여자들이 아들 낳는 거 굉장한 벼슬이거든요. 그래서 아들 형제를 낳은 거예요. 그 다음에 걔네들 잘 가르쳐가지고 진사급제를 한 겁니다. 그렇죠? 과거 시험, 이 1차 시험, 2차 시험 있다면 2차 시험까지 통과를 한 애들이 된 거죠. 그리고 너, 딸, 딸, 딸 너죠, 너. 너를 길러서 출가를 하니 결혼을 시켰으니 혼수범절 치행이야 다시 일로 어떠하리. 더 말해봤자 무엇하겠느냐. 서리적 표현 들어있고요. 혼수범절은 혼수를 해서 가는 예의범절과 관련이 있어요. 그렇죠? 치행은 이제 신행 뒤에 가면 신행이란 말 나오는데 신행이라는 말로 비슷한 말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옛날에 그런 거 같아요. 혼수를 잘 해가야지만이 그 며느리가 그 집에서 대접을 받는 그런 어떤 그 문화 아닌 문화가 좀 있었습니다. 뭐 요즘 사람들하고는 좀 안 맞긴 합니다만. 그래서 그러니까 엄마가 되게 자부심이 센 거예요. 왜? 내가 너 시집 보내는데 혼수 빵빵하게 해줬다. 그러니까는 나 존경해라 이런 의미예요. 춘하추동 사철 의복 너의 생전 유적하다. 죽을 때까지 옷 버릴 일은 없다. 옛날에 의식주가 가장 중요하니까. 바느질의 침선체며 대마구정 춘득이여 전갈 한임 영매로다 그랬었죠. 조금 조금씩 끊어서 가볼까요? 바느질의 침선체며, 침선도 바느질이죠, 그렇죠? 바느질 하는데 사용되는 옷감 같은 것들 말이에요. 그 다음에 대마구종 춘득이는 사람 이름이에요. 또 뒤에 나오는 영매도 사람 이름이에요. 남자종 춘득이, 여자종 영매. 대마구종은 말 잡고 가는 애, 마부 같은 애들이고요. 전갈아님은 중간에서 메시지 전달해주는 그런 달리기 잘하는 여자종. 옛날에 전화도 없고 이러니까, 그렇죠? 뭔 일 생기면 얘기 전달해주고 이래야 되니까. 그렇죠?
남녀노비 가졌으니 갖추었으니로 보죠. 갖추었으니 전답인들 아니 주랴 역시 물음표 하셔야 되고요. 그렇죠? 전답 농가 밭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노비까지 갖추어주고 그다음에 땅까지 지금 주는 거예요. 아, 이거 진짜 이 정도면 진짜 대박이에요. 그렇죠? 대박입니다. 근데 그 땅도 보통 땅이 아니야. 대한불갈 조울전답 300석 받는 추수 동도지 5천냥은 요용소치 유효하다. 대한불갈 큰 가뭄이에요. 대한은 큰 가뭄이 들어도 불갈 마르지 않는 거예요. 옛날에는 자연재해가 제일 뭐랄까 위기, 사람들한테 위기를 가져오는 가장 중요한 요인이잖아요. 자연재해가. 그러니까 자연재해가 생기더라도 추수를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밭이에요. 뭐 추수를 하는데 뭐 300석을 받는다고 하니까 글쎄 얼마큼인지 모르겠, 뭐 요즘 지금 쌀 한 가마 요새 얼마 하나요? 80kg짜리 한 가마? 한 100만 원 하려나? 100만 원 너무 센가요? 한 50만 원 하더라도요. 그럼 열이면 500, 100이면 5천, 3, 55, 1억 5천이에요. <laughs> 굉장하죠? 동도지 5천냥은 요용소치 유효하다 그랬습니다. 동도지는 이제 도지라고 하는 게 이제 일종의 임대, 땅을 임대해주고 그 임대료 받는 그런 땅인데, 뭐, 와, 5천냥, 이때가 언제 지역인지 정확한 걸 모르지만, 5천냥이라고 하면 굉장히 큰 돈 아닐까요? 그죠? 굉장히 큰 돈이고, 요용소치, 중요한 곳에 요긴한 데 사용할 만한 돈, 요긴한 데 사용할 만한 어떤 그런 사물, 이 요용소치인데, 그러니까 이 동도지 5천장은 필요할 때, 내가 급할 때, 돈 써야 될 때, 그럴 때 사용하기가 넉넉하다 그랬습니다. 유연은 넉넉이라는 뜻이니까 넉넉하다, 남음이 있다. 그죠? 넉넉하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나의 신행 올 때가 도리어 생각난다 그랬습니다. 내가 결혼할 때, 나 시집 올 때, 그때가 생각난다. 왜냐면 이 여자가 시집 올 때는요, 이 집안이 이렇게 넉넉하고 훌륭한 집안 아니었어요. 그냥 좀 몰락한 가문은 아니지만, 그렇게 여유 있는 집안은 아니었는데 내가 시집 와가지고 이 집안을 이렇게 불러일으켰다. 이런 어떤 자랑이 들어있거든요. 자부심 같은 게. 그런 어떤 자부심 같은 것들을 표현했다고 볼 수 있겠고, 여기까지가 이제 엄마의 자기 자랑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뒤에 가면 이제 나오는데 나를 본받으라고 얘기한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내가 이렇게 살았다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만들어놨다. 거기에 대한 어떤 자부심 이렇게 빵빵한 그런 엄마입니다. 사실 이런 엄마 두고 있으면 자식들이 힘들죠. 그렇죠? 엄마 이렇게 잘했는데 막 이렇게 하면 진짜 어떻습니까? 참 슬프죠. 그렇죠? 어쨌든 그 다음부터가 이제 괴똥어미 얘기예요. 건너가 봐요. 저 건너 괴똥어미 시집살이 하던 말을 너도 들어 알거니와 대강일로 경계하마 그랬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 글을 쓴 목적 또는 의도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죠. 그렇죠? 아, 참 여기 낱말풀이 한 거를 건너가 버렸네요. 미안해요. 그렇죠?
경계하마, 그러니까, 이게 이제 계녀가의 성격을 갖고 있다 그랬잖아. 그래서 경계를 해주겠다. 제일 처음 시집 올 때 개똥어미가 가산이 만금이라 집이 부자였어요. 그렇죠? 마당에 노적이요 너른 광에 금은이라. 그렇죠? 마당에 노적은 곡식 같은 걸 쌓아놓는 걸 말하죠. 그렇죠? 광은 창고 같은 건데 거기에 금은 잔뜩 들어있더라. 굉장히 부잣집이었다. 그럼 어떻게 거야? 시작이 이렇게 부잣집으로 설명했다는 얘기는 나중에 어떻게 된다는 거야? 이 집안이 망한다, 말아먹는다, 뭐 이런 의미로 끝나겠죠. 그렇죠? 그래야 개똥어미를 갖다가 욕할 수 있으니까. 어? 자, 신행하여 오는 날, 자, 시집 오는 첫날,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가마문을 나서면서 눈을 들어 사방 살펴 기침을 크게 하니 신부 행실이 전혀 없다. 바이 없다. 바이는 전혀 이런 뜻이야. 전혀. Nothing. 사실 뭐 정확히 신부 행실이 어때야 될지는 모르지만 감은 잡히죠. 그렇죠? 조선시대 여성들의 어떤 신부 행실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조신하고 얌전하고 뭐 호호호호 뭐 이래야 되는 그런 신부 행실인데 그게 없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다담상의 허다 음식 생률 먹기 귀하다. 다담상은 차나 과자를 담는 조그마한 상을 말하고요. 그렇죠? 시집 올 때 이제 출출하니까 먹으라고 줬나 봐요. 그런데 거기 음식 중에서 특히 생류를 생밥이잖아요. 생밥. 생밥 먹으면 어떻게 해요? 아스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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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나잖아요. 이 괴이하다는 거야. 그렇죠? 신부가 아스득 아스득 소리 나는 음식 먹고 있으면 보기 흉하다는 얘기죠. 무슨 배가 그리 고파 국 마시고 떡을 먹고 좌중부녀 어이하라 떡 조각을 집어들고 이도 주고 저도 주고 세댁 행실 전혀 없다. 그러니까 뭐 똑같은 내용이 이제 반복된 거죠. 자, 입구역에 침이 흘러 연지분도 간데없고 아까울사 대다치마 얼렁덜렁, 얼렁덜렁 흉악하다. 자, 연지분 뭔지 알죠? 그렇죠? 연지곤지 찍고, 그렇죠? 화장했는데 예쁜 얼굴에 막 음식 먹고 그래가지고 침 질질 흐르고 있고, 그게 흘러가지고 이제 대단은 비단의 일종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이제 비단 치마를 입었는데 이게 막 얼렁덜렁, 막 그 뭐 음식도 막 떨어지고 막 뭐 붓고 막 이래가지고, 그치? 되게 자, 어쨌든 얼렁덜렁이라고 하는 음성 상징어 나왔다는 거 하나 챙겨두시고요. 순간적으로 놓치는 부분들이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음성 상징어 활용해가지고 이 개똥어미가 갖고 있는 어떤 안 좋은 모습을 좀 부각시키고 있다. 부정적인 모습을 부각시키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신부 행동이 그러하니 뉘 아니 외면하리. 그러니까 사람들이 역시 서리적 표현 물음표 달고요. 사람들이 전부 다 외면하는 거. 아우, 저거 왜 저래? 왜 저래? 이러면서 그죠? 외면한 상태가 되고요. 그리고 이제 3일이 지났어요. 그렇지? 3day. 3일이 지난 후에 형형괴이하다. 자, 어떻게 하고 있나 볼까요? 백주의 낮잠 자기 혼자 앉아 군서리며 중얼중얼중얼중얼 혼자 얘기하고요.
둘이 앉아 흉보기와 두 사람 모이면 흉보고, 그렇죠? 문틈으로 손보기며 담에 올라 시비고. 문틈으로 손보기 손님을 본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몰래. 글쎄, 옛날 여자들은 그 바깥 출입이 철저하게 되게 단속됐잖아요. 그렇죠? 누가 오든지 간에 그 가장이 불러서 나오라고 하지 않으면은 쥐죽은 듯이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런데 누가 왔다고 하니까 막 가가지고 손님 보고 또 담에 올라서 남들 싸우는 거 구경하고, 싸우는 구경이 짱이긴 하죠. 어른 말씀 토달기와 금강산 어찌 알고 구경하니 둘째로다. 어른 말씀 토달기와 토를 단 거 아니고, 그렇죠? 맞장구 치거나 아니면은 그 말대꾸 하거나 이런 거예요. 그렇죠? 금강산 어찌 알고 구경하니 둘째. 이게 이제 두 가지로 볼 것 같아요. 해석상이. 맥락상 보면은 금강산을 어찌 알고서 구경한 사람이 오히려 둘째가 된다는 얘기는 자기가 금강산에서 막 얘기, 안 본 사람이 더 얘기 잘하잖아요. 그런 의미, 그래서 막 수다 떨고, 없는 말 지어내고 뭐 이런다는 의미도 되고요. 또는 금강산을 가서 구경하고 온 거예요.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옛날 여자들이 이제 시집가기 전까지는 바깥 출입이 굉장히 엄격하게 아까 얘기했지만 제한돼 있었단 말이죠. 그렇죠? 그 와중에서 지금 결혼도 안 한 애가 밖에 나가서 금강산 구경했다고? 얘가 지금 뭐 한 거야? 여자로서 지켜야 될 도리를 제대로 못 지켰네? 뭐 이런 의미로 해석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 기억내용 모르거든 어찌 책을 들고 왔는데 글자도 모르나 봐요. 앉음 앉음 용렬하고 걸음걸음 망측하다. 앉음 앉음이나 걸음걸음은 음성상징으로 볼 수는 없죠. 부사어이긴 하지만. 그렇죠? 다른 박질 하는 때에 너털 웃음 무슨 일인고 막 웃으면서 뛰는 거. 다른 박질 할 일이 있을까 모르겠어요. 왜냐면 조선시대 여성들에게 다른 박질, 종이나 이런 천한 것들은, 천한 것들 죄송해요. 천한 이런 어떤 신분인 사람들은 뛰어다니고 이랬겠지만 양반가의 부녀자들은 거의 걷지, 그렇죠. 천천히 걸어가고 급한 일이 있어도 조금 빨리 걷거나 아니면 가마 타거나 말 타겠죠. 어쨌든 다른 박질 하면서 막 웃은 거야. 하하하 웃으며 뛰는 거죠. 치마꼬리가 헤어지고 비녀 빠져 개가 문다. 허리띠 어디다 두고 붉은 허리 드러내놓. 그러니까 글쎄 허리띠를 안 매서 붉은 허리가 드러났는지는 모르겠으나 약간 이런 옷 있잖아요. 이게 허리 드러나는 옷. 무슨 탑? 이런 옷. 아니면은 이제 원래 옛날 우리 저 한복이 위에는 짧고 밑에 치마가 길죠. 그렇죠? 근데 치마가 쭉 내려가는 상태? 이런 상태인 것 같아요.
어른 걱정하올 적에 쪽박 한박 드던지면서 어른이 걱정하는데 거기다 대고서 막 화를 내는 거예요. 성내어 솟대 닦기, 독살 부려, 그릇 깨기. 성내나 독살 부리나 똑같아요. 독살, 독한 기운 막 내뿜는 거예요. 그 독살 부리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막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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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겁니다. 독살 부려, 그릇 깨기. 등잔 뒤에 넘복이며 가만 가만 말뜻 세워 아니한 말 지어내. 일가간의 이간질과 아우 집안 식구들 갖다가 이제 이간질 시킨다고 알죠, 그렇죠? 서로 싸우게 하는 거예요. 이 사람한테 이 얘기하고 저 사람한테 저 얘기하고 그래가지고 둘이 싸우게 만들고. 좋은 물건 잠깐 보면 도적하기 위해서 아이고 도둑질까지 한다는 거네요, 그렇죠? 자, 이게 다 뭐예요? 개똥어미의 행실이고요. 이 행실이 좋다는 게 아니죠, 그렇죠? 이런 행실을 본받지 말라는 의미로 지금 얘기한 거고, 따라서 일종의 반면교사, 반면교사란 말이죠. 남을 본받는 건데 반대로 본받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하지 말아야 할 행실을 열거해 놓는 게 지금 개똥어미에 대한 이야기예요. 자, 그 중에 행실 보소 악한 사람 부동하여 나쁜 사람이죠. 부동은 부한해동하고 비슷한 말이에요. 그래서 함께 어울리는 거죠. 착한 사람 흉복이와 제 처신 그러하니 남편인들 귀할 소냐. 요것도 이제 이중적으로 해석해 볼 것 같아요. 남편이들 귀할 소냐. 그러니까 남편을 귀하게 여기지 않는다라는 의미도 될 수 있겠고요. 또 반대로 남편이 개똥어미를 귀하게 여기지 않는다 라는 의미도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후자가 더 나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뒤에 나온 내용과 연결시켜 보니까. 왜냐하면 바로 이어지는 게 뭐냐면 금슬을 조차고, 금슬이라고 하는 것은 부부간 관계잖아요. 부부간의 관계를 좋게 해달라고 살풀이를 하는 거예요. 저 무당 불러가지고 살풀이하고, 그죠? 병들지 말라고 푸닥거리하고, 푸닥거리나 살풀이나 비슷한 거죠. 무당 불러가지고 어이 잡게 불러가라 그래서 둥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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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게 푸닥거리니까. 그죠? 의복 주고 금전 주어 아들 낳고 부귀하기. 돈 주어 가면서 아들을 낳고 잘 살게 해달라고 이렇게 비는 거예요. 그렇죠? 정성껏 빌어보소. 산에 올라 산지하고 절에 가서 공양한들. 그죠? 지금 이거는 어떻게 보면 개똥 어미에게 하는 말 같아요. 그죠? 개똥 어미에게. 야, 너 그따위 행실하면서 너 잘 먹고 잘 살자고 너 행복하게 해달라고 빌어봐라 라는 얘기죠. 그래서 산에 올라가서 산제, 산에서 지내는 제사이고요. 절에 가서 공양, 저 부처님께 이렇게 발원하고 비는 거예요. 물건 내고 공양한들 제 인심이 그러하니 귀신인들 도울 소냐. 결론 이거예요. 그렇죠? 네가 아무리 귀신들한테 물어봐라. 그렇죠? 빌어봐라. 네 행동이 제대로 돼 있지 않은 행동이기 때문에 귀신이 도와주겠느냐. 이렇게. 그러니까 결국에는 우리 보통 이제 천우신조라 그러잖아요. 하늘이 돕고 귀신이 도와준다. 그래서 천우신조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귀신들이 도와줘야지. 어떻게 보면 이게 이제 요즘 개념으로 하자면 행운? 운이 따르는 게 이제 귀신이 도와주는 건데, 귀신들이 도와주는 것도 역시 근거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좋은 사람, 훌륭한 일하고, 저 착한 사람.
이런 사람들은 귀신이 도와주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은 귀신이 도와주지 않는다 라는 거죠. 우환이 연접하니 사방인들 없을 소냐. 우환, 근심과 걱정이 우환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집안에 근심, 걱정이 연접, 연달아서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집안이 망해간다는 표현인 것 같아요. 어? 심지어는 사망인들 없을 소냐인데, 요게 이제 사망이 괴똥어미의 사망인지 아니면 집안 식구의 사망인지 약간 헷갈려요. 아니면 둘 다 있을 수도 있겠죠. 집안에 막 안 좋은 일이 생기니까는 결국에는 사람들이 막 죽어나가는 일들이 생기고, 안 좋은 병 같은 게 막 돌게 되고, 뭐 그런 상황, 좀 말하자면 개똥어미가 이런 짓을 하니까는 집안이 아주 망했다 라고 하는 거고. 한 가지 궁금한 건 이런 거예요. 읽으면서 궁금한 건 개똥어미잖아요. 그러면 아들이 있었던 얘기잖아. 개똥이라는 아들이. <laughs> 그럼 어떻게 된 거지? 하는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아니면 개똥어미가 별명인가 싶어요. 자, 여기까지가 이제 개똥어미에 대한 이야기였고, 반면교사로서 개똥어미를 본받지 말라는 얘기예요. 따라 따라 아기 따라 복선화음 하는 법이 이를 보니 분명하다. 그러니까 이를 보니 분명하다 하는 걸 보니까는 개똥어미가 비참한 최후를 맞이한 그런 내용이 아닐까 싶어요. 여기 중략이라고 돼 있으면 모르겠는데 중략도 없는 상태인 거고, 제가 나머지 부분도 좀 찾아놓긴 했는데 해야 되나 싶어가지고 여기 읽다 보니까 안 읽었는데 나중에 한번 읽어보고 기회가 되면 또 우리 한 학생들한테 좀 얘기를 해드릴게요. 자, 저 견노 개똥어미 너도 흠연 흠신 안 보았냐 하지. 너도 많이 봤잖아 저런 사람들. 허다 세간 포진 천물 남용 남식하고 나서 그 모양이 되었구나. 뭐 그 모양이 일단 어떤 모양인지 모르겠어요. 비참하게 죽었다 뭐 그런 건가? 이제 어쨌든 간에 세간에 포진 천물 남용 남식 함부로 쓰는 거예요. 물건 같은 거 함부로 사용하고. 특히 옛날에는 그 근검 절약이 되게 중요했겠죠. 왜냐면 일단 생산물 자체가 많지 않고, 또 희소 가치들이 좀 많은 그런 어떤 제품들이 많았으니까. 제품은 없었겠구나. 하여튼간에 물건들이 많았으니까. 따라 따라 고명 따라 개똥어미 경계하고 너의 어미 살을 받아 세금 결시 이른 말을 지금 세세하게 이뤄놓은 말, 세세하게 한 말은 부디 각골 명심해라. 뼈에 새겨라. 따라 따라 울지 말고 부디 부디 새겨라. 아, 요거 좀 마음 아프네요. 그쵸? 결국 이렇게 걱정하는 얘기를 하는 이유는 네가 시집가기 때문인 거죠. 시집가기 때문에. 옛날에는 한번 시집가면 친정에 와서 친정 엄마를 만날 일이 드물어요. 거의 없습니다. 뭐 가까운 데 가로 시집 가면은 그나마 뭐 기회가 돼서 만날 수 있겠지만 먼 데로 시집 가면 진짜 못 만납니다. 저희 어머니도 그랬어요. 마음 아픈 얘기지만 저희 어머니도 친정엄마, 우리 외할머니죠. 외할머니를 거의 한 7, 8년? 내가 어릴 때 초등학교 들어갈 무렵 그때 이제 만나고 그 후에도 한참 못 만났어요. 내가 중학생 무렵 됐을 때나 그때 만난 게 아니라 그때가 아마 외할머니 돌아가실 때였나? 아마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시집 와서 두 번인가 밖에는 못 보셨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 시집 보내는 그 시어머니 마음이 친정엄마 마음이 어떻겠어요? 짠하고, 굉장히 많이 걱정도 되겠죠. 또 옛날에는 그 칠거지악이라 그래가지고 말도 안 되는 이유를 들이대가지고 그 며느리들 쫓아내고 박대하고 뭐 이랬으니까, 그렇죠? 자, 그래서 걱정되는 마음에 마지막으로 한마디 덧붙입니다. 효봉구고 순승군자 동기우애 지친화목. 사자성어의 나열 열거네요. 효봉구고 시부모 잘 섬겨라. 순승군자 남편 잘 섬겨라. 동기우애 형제간에 우애 있게 지내라. 지친화목 친척들끼리 화목하게 지내라 하는 거예요. 기쁜 소식 듣기 오면 들려온다면 명년 내년이죠. 3년 3월 화류시에 모녀상봉 하느니라. 화류, 화전놀이, 꽃놀이를 말하는 건데요. 옛날에는 가문마다 조금 다르긴 한데요. 시집 오면, 처음 시집 오면 1년째 되는 날 해에 며느리에게 며칠간의 휴가를 준대요. 친정에 다녀오라고. 아마 이제 그때 그런 뭐 풍토, 문화 이런 것들을 상정하고 이런 얘기한 게 아닐까 싶습니다. 좀 어떻게 보면 슬프다기보다 뭐라고 할까요? 울컥할 수 있는, 뭔가 좀, 아이고, 죄송해요. 자, 울컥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 있는데 중간에 개똥어미 이야기가 들어가는 바람에 굉장히 <laughs> 이 코믹하고 재미있는 그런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크게 어려운 내용은 아니었기 때문에 여러분이 한번 쭉 읽어보시면서 큰 틀에서 이해하면은 결국에 처음에는 자기 자랑, 두 번째는 개똥어미 반면교사로서 본받지 말아라는 개똥어미의 나쁜 행동 나오고요. 마지막에 딸에 대한 걱정, 그리고 딸에 대한 당부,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일동장유가는 건너뛸까 해요. 이건 수능에도 얼마 전에 나왔었고요. 또 워낙 긴 내용이고 하다 보니까는 살짝 좀 부담도 되고 그래서 조금 시간 두고 만약에 여유가 되면은 일동장유가 올릴 거고요. 아니면은 바로 다음 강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자, 안녕. 다음 강에서 만나요. 좋아요하고 구독 꼭 눌러주세요.